대매스님이 처음 마조 선사를 찾아가 이렇게 물었습니다. 무엇이 곧 부처입니까? 마조는 대답했습니다. 그 물음을 낸 그 마음이 곧 부처다. 이 말을 들은 대매는 그 자리에서 크게 깨달았습니다. 깨달음이란 쉽게 말하자면 이처럼 단순한 것입니다. 즉심시불 고작 네 글자. 하지만 그는 그 짧은 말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그 순간 크게 깨달은 것입니다. 그러나 동시에 이것이야말로 가장 어려운 일일 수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수백 수천 년 동안 이 말을 들어온 사람은 헤아릴 수 없지만 대매처럼 한번 듣고 바로 깨달은 이들은 극히 드물기 때문입니다. 그렇다면 즉심시불이란 과연 무슨 뜻일까요? 이 말은 석가모니 부처께서 깨달음을 이루신 후 모든 중생의 본래 모습을 꿰뚫어 보시고 하신 말씀에서 비롯된 것입니다. 그분은 이렇게 보셨습니다. 모든 중생의 본질은 참마음, 즉 불성이며 이 불성은 과거 모든 부처, 여래, 위대한 보살들과 조금도 다르지 않다는 것. 하지만 중생은 왜 아직도 중생일까요? 왜 아직 깨달음을 얻지 못했을까요? 그 이유는 망심 헛된 마음이 참마음을 가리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불성이 잠시 드러나지 않고 있을 뿐 그 본래의 빛은 결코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. 만약 중생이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 끊임없이 수행하며 망심을 버리고 뒤엉킨 망상에서 벗어난다면 자연스럽게 본래 지닌 불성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. 이것이 바로 마음이 곧 부처다라는 뜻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. 세상 모든 사람은 누구나 불성을 지니고 있다는 것을, 즉, 당신 자신이 바로 부처입니다.